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플러스 나고 조방원이 올라가면서 이제 지수 자체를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제 엔비디아의 제품 공급하는 엔비디아의 HBM4가 테스트 통과한 것 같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 움직였고, 조방원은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 조선, 방산, 원전 등등이 전부 다 주요 안건으로 올라갈 것 같다, 이런 기대감, 그리고 협력 기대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강하게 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초반까지는 좋았는데 오후 들어서 외국인 기관들이 매도하면서 이제 밀렸습니다. 그리고 특히 대형 제약주가 하락권에 머물면서 지수 자체가 좀 오후장에서는 힘을 쓰기 어려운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고, 코스피 수급은 외국인들이 4월 이후 처음으로 5거래일 연속해서 매도. 그러니까 오늘은 근데 특정 종목의 매도가 집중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빼고 나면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한 날은 아닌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눈에 보이는 건 외국인들이 4월 이후 처음으로 5거래일 연속해서 매도를 했다. 그리고 이제 금융, 화학, 운송장비 이런 것들은 이제 매수해서 특정 종목 빼놓고는 이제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는데, 근데 워낙 SK하이닉스를 집중적으로 매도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집계 자체도 매도로 잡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조방원 올라가고 중국 소비 관련해서 엔터와 화장품주 올라가고 또 석유화학 산업 구조조정 이야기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이제 관련된 종목군들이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반면에 이제 SK하이닉스는 AI 버블런 이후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가 계속 나오면서 주가도 좀 힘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장중에 종가에는 사실 박스권 안으로 다시 들어갔었거든요. 그러니까 3150, 3250 요 사이 이제 박스권인데, 오후장에 이제 다시 막판에 밀렸다 다시 올라가면서 그 안으로 들어갔다가 동시호가에 훅 밀어냈어요. 동시호가에 이제 무려 10포인트나 금융투자가 갑자기 확 던졌거든요. 그래서 그 매도 때문에 이제 밀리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플러스가 났잖아요. 꼬리 이후에 이제 플러스가 났다라는 점은 되게 다행스러운 대목이죠. 그래서 어쨌든 코스피 지수는 이제 결자 해지, 제가 이제 결자 해지라는 표현을 드렸었는데, 사고친 종목이 돌아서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중요한 어떤 움직임이 좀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반면에 코스닥은 되게 아쉬웠죠. 제가 저 꼬리를 살려내기 위해서는 이틀 이내에 큰 상승이 나와야 된다. 근데 이제 아침에 그런 시도가 있어서, 아, 오늘 바로 돌리나 보다, 그러니까 이런 기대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오후장 들어서 이제 밀어냈거든요. 근데 이게 보통 이제 이런 꼬리 달리고 웬만하면 다음날, 둘째 날 올라가고 그 다음날 쉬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고 이런 패턴이 가장 일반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가 없진 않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보면 이제 비슷한 어떤 패턴이 나왔던 적이 있긴 한데, 어쨌든 전제는 이틀 안에 큰 상승이 안 나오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그냥 많이 빠져서 단타 들어와서 올린 거 정도밖에 안 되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이틀 이내에 어떤 큰 상승이 없다라면 좀 계속 매수 들어와 봐야 단기성 매수만 들어왔다가 바로 빠져나가는 그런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코스닥은 상당히 좀 중요한, 그래서 내일장 정도에서는 주요 대형 업종이 좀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로 된 것 같습니다. 중요한 뉴스들을 점검해 보면 우선 원전 관련해서는 갑자기 악재성 뉴스 나오더니 지금 어제 오후부터는 뒤집히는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한국이 미국 와서 원전 지어달라고 했다. 이게 약간 좀 세부적인 내용 보면 무슨 꿍꿍이가 있나 이런 싶은 내용도 없지는 않은데, 어쨌든 일방적으로 원전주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매도를 유발하게 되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다가 어제부터 좀 반전되는 뉴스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항상 이런 뉴스 나올 때는 근본적인 걸 생각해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체코 원전 관련해서 악재가 나왔다. 근데 그게 체코 원전하고 계약을 파기할 상황이냐? 그거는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기본적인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는 건데, 어쨌든 투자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체코 원전 파기되지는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또 긍정적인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이게 원전뿐만 아니라 또 조선주 같은 경우도 노이즈가 좀 있더니 지금은 방미하는 과정에서 이제 우리나라 조선소를 대통령이 방문한다더라 이런 또 반전되는 뉴스들이 연이어 나왔죠. 그래서 조방원이 뒤집히는 뉴스가 나오면서 사실 오늘 엄밀하게 보면 지수가 돌아선 게 아니라 조방원이 돌아선 거예요. 예, 좀 이 종목들이 돌아서서 지수가 플러스 난 효과가 좀 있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뉴스들이 이제 시장을 올렸다고 봐야 되겠고, 그다음에 어제 나왔던 뉴스, 배당소득 분리과세, 어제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도 다시 소개해드렸던 뉴스긴 합니다만은 저 효과도 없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제 밤에 나왔던 양도세 기준 관련해서 오늘 그 뉴스가 연속적으로 보도되지는 않았잖아요. 나돈 이야기에 의하면 이제 사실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식의 또 뉴스가 나왔죠. 근데 어쨌든 정책 관련해서는 오늘은 이제 그렇게 불안함을 자극할 만한 뉴스는 없었고, 그리고 삼성전자 관련해서 한 뉴스들, 예를 들면 이제 미국 정부 지분 취득한다 이런 뉴스 나오는데 이걸 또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측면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뭡니까? 아침에 이제 소개해드렸던 뉴스죠. 엔비디아의 HBM4 테스트가 통과된 것 같다. 또 곧 양산 들어갈 것 같다. 등등의 어떤 소식들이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뒷부분에 이제 밀리긴 했지만 어쨌든 장중에 플러스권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그리고 저것도 미국에서 보조금 지급한 업체들에 대해서 지분을 취득하려고 한다. 이제 그런 어떤 보도가 있었잖아요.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사실 무근이다. 근데 저게 이제 사실 무근인 게 보조금을 받은 게 없다라는 거예요. 보조금을 받은 게 없기 때문에 보조금을 지분으로 바꿀 거리가 없다. 지금으로서는 관련된 내용은 없다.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준 거죠. 그러니까 저게 아마 그러니까 인텔의 지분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좀 비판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비판을 의식한 메시지였던 것 같다라고 해석하는 게 하나가 있고, 또 이제 한미 정상회담 앞두고 뭐 약간 이제 앞침에 제가 마동석으로 예를 들었습니다만은 이제 길거리에서 인상 빡 쓰고 이제 몇 명 세워두면 오다가 좀 쫄아서 우리 시키는 대로 해 뭐 이런 분위기 연출하기 위한 압박 수단 아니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는 측면도 일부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특징적인 종목은 역시 조방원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죠. 다행히 이제 그 부상으로 쓰러져서 교체돼서 나갔는데 이게 보니까 곧바로 다음 경기에 뛰어다니는 걸로 봐서 이게 심각한 부상은 아니었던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석유화학주 같은 경우는 이게 석유화학은 사실 금호석유 기준으로 보면 10만 5천 원, 13만 5천 원 그냥 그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긴 한데, 그러니까 구조조정, 그러니까 공급 과잉, 또 이제 중국산 저가 제품에 대한 어떤 부담 등등으로 인해서 지금 석유화학 업체들이 상당히 안 좋잖아요. 근데 뭐 일종의 어떤 생산량 조절이라든가 이런 구조조정이 진행될 것 같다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종목들이 오늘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하이닉스가 이제 오늘 밀렸는데, 하이닉스가 빠진 거는 샘 올트만의 AI 버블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MIT에서 리포트를 냈는데 기업들의 95%는 AI를 통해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다. 5%만 그걸로 돈을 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사실 저 리포트도 꼼꼼하게 보면 AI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이런 내용보다는 그래서 자체적으로 AI 개발하지 말고 만들어진 AI를 사서 활용을 해라. 뭐 이런 내용도 일부는 붙어 있는 걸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보여지기에는 AI가 뭔가 좀 생각보다는 지속될 수 없거나 과장돼 있는 내용인가 보다라고 해서 이제 시장에서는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한 거죠. 근데 기술적으로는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예, 하이닉스가 올해 올라간 거에 3분의 1 정도 되돌린 자리라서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기술적인 위치에 와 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제가 21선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21선에서 일단 돌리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또 하나의 어떤 중요한 위치로 내려와 있다. 이렇게 봐야겠고요. 그다음에 엔터주는 그냥 계속 승승장구. 예, 며칠 빠졌다가 그냥 한 방에 하락한 거 뒤집어 버리고 이제 오늘 올라가서 이제 뭐 화장품도 오늘 올라갔고요. 그래서 실적이라든가 이런 논란이 있긴 하지만 돌아섰다. 업종 자체는 크게 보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기대감이 계속 작용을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대형주 쪽은 뭐 삼성전자는 뒷부분에 밀려서 이제 강보합 정도로 끝나긴 했는데 시총 탑10에서 5개 오르고 5개 빠졌죠. 하이닉스 하나가 오늘 9포인트 뺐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SK하이닉스 아니었으면 뭐 종가에 좀 밀어내긴 했지만 어쨌든 플러스 20포인트 이상 끝날 수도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화에어로, 그 다음에 이제 HD 현대중공업, 그러니까 조방원 이런 종목군들이 다시 좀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고, 코스닥은 이제 대형 제약주, 예, 알테오젠이 오늘 코스닥이 1.6포인트 정도 뺐고, 삼천당 제약도 좀 일부 하락에 기여를 했거든요. 근데 코스닥 탑10도 5개 오르고 5개 빠졌어요. 그러니까 오늘 시장 자체가 시장이 뭐 상당수의 종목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종목들별로 엇갈린 거죠. 이렇게 시장이 제가 여러 말씀드려요. 사실 지금 ADR 상으로는 코스닥 상승 종목 1000개 이상 나와야 되는 시점이에요. 지금은. 예, 1000개 이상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건 투자 심리가 아직까지는 좀 불안해 있다. 예, 불안해 있거나 아니면 시장에 돈이 없거나, 예, 그거 뭐 물론 이제 둘 다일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아직은 뭐 이런 반등을 이용해서 일단 현금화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을 붐업시키는 1000종목 이상, 조금 욕심내면 코스닥 기준으로 1200개 이상 올라가는 그런 강력한 반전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수급에선 외국인들이 오늘도 팔아서 5일 연속 매도인데, 근데 동시호가에 좀 특이한 현상이 나왔죠. 동시호가에 코스피가 10포인트 빠졌잖아요. 금융투자, 그러니까 기관이 전체적으로 그렇긴 하지만 금융투자가 동시호가에서만 한 1,500억 원 가까이 매도를 확 던져버렸고, 그 물량의 대부분을 외국인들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받아서, 근데 어쨌든 금융투자가 확 던져버리니까 지수 자체는 10포인트 밀어내는, 예, 그런 상황이 이제 만들어졌는데, 그나마 좀 다행인 건 이제 선물옵션 쪽 보면 그렇게 하락 쪽으로 확 열려있는 그런 베팅은 아니었다. 이렇게, 요건 좀 다행인 것 같고요. 종목은 오늘 외국인도 외국인이지만 오늘 하이닉스가 대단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오늘 880, 900억 정도 순매도했잖아요. 근데 SK하이닉스 하나만 4,700억 원, 거의 5천억 원 가까이 매도 잡혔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닉스 빼면 오늘 외국인들이 매도한 날이 아니었어요. 예, 이게 저것만 유난히 그 AI 버블론 이후에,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빅테크 팔고 한국에서는 하이닉스 팔고, 그러니까 말 바꾸면 미국에서 빅테크가 돌아서면 하이닉스도 돌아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EU 증시에서 미국의 빅테크가 살아나는지 이걸 좀 봐야 될 거고, 매수는 삼성전자, 예, 호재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자동차 계속 매수하고 있고, 금융주 이제 매수하고 있고, 그냥 이렇게 이제 좀 대응을 했는데, 어쨌든 하이닉스 빼면 오늘 외국인들 매도는 아니었다. 그나마 뭐 이게 좀 다행스러운 대목이고, 기관은 뭐 이슈 있는 종목들, 두산 에너빌리티라든가 뭐 또 최근에 뭐 자사주라든가 이런 주주 부양 정책 펼친다고 나왔던 일부 금융주들, 그다음에 이제 조선주, 뭐 한국전력 이런 것들 매수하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좀 있었고요. 매도는 이제 삼성전자 1,000억 가까이 매도한 거 빼놓고는 매도를 되게 많이 한 업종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의미 있는 규모의 매도가 나온 종목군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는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을 외국인들이 주로 이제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 외에는 그냥 업종 내에서 골라담기, 이제 골라 담는 그런 형태를 보였고, 기관 투자자들은 일단 뭐 화장품주라든가 반도체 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샀는데 매도 쪽에도 반도체가 있긴 했거든요. 근데 그 반도체 내에서 기존에 샀던 종목을 조금 더 사는, 계속 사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 주가가 최근에 어정쩡한 걸 이용해서 물량을 다시 받는 종목들이 있어서 이후에 이제 관련된 종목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약해보면 그러니까 미증시에서는 AI 버블론 나오고 빅테크가 하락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게 그 시장이 망가지는 거냐 아니면은 그냥 숨고르기냐, 이 차이가 뭐냐면 어떤 종목이 자금이 딴 쪽으로 이동해 나가는 과정에서 하락은 괜찮아요. 그나마 예를 들어서 뭐 빅테크 팔고 다른 거 올라간다, 이거는 괜찮은데 빅테크 팔면서 다른 것까지 그냥 끌려 내려간다 이러면 이제 시장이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구도가 만들어지는 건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빅테크가 당장 살아나는 게 지금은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국채금리가 이제 최근에 일본 금리 올라오는 거 좀 불안하게 보는 시각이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파월의 어떤 이벤트 앞두고 금리가 반영될 수 있는 날 오늘 내일 이틀이잖아요. 그래서 국채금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사실 이게 이렇게까지 긴장해야 되는 잭슨홀 미팅인가 싶긴 한데, 원래 잭슨홀 미팅이라는 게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긴장감을 높이는 중요한 일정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언론이라든가 또 트럼프가 또 그런 걸 좀 조장한 측면은 있죠. 그다음에 우리 증시는 오늘 코스피가 올라간 게 아니라 조방원이 올라간 거다. 그리고 코스닥은 오히려 오후장에 뭐 마이너스 나고 막 이렇게 밀리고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대로 된 움직임이 나온 건 아니어서 조방원 이외의 종목군들 뭐 이런 것들이 좀 역할을 해야 되고, 특히 코스닥은 오늘 오전 같은 상승, 오늘 오전에 어떤 고점 이상 밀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가 단기로는 되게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외국인들이 4월 이후 처음으로 5일 연속 팔았기 때문에 5일 연속 매도 이후에 이제 어떤 구도가 나오는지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환율인 것 같아요. 지금 환율이 1,400원 정도 언저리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게 뭐 원달러 환율이 올라오는 게 지금 뭐 달러 강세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해서 그렇게 특이하게 볼 필요는 없긴 하고, 또 이제 수출주들에게 또 좋은 거잖아, 뭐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환율이 하다가 이제 레벨이 바뀌면, 그러니까 1,300원대에서 1,400원대로 넘어가게 되면, 특히 1,400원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이제 과거에 1,400원은 환율의 중요한 변곡점으로 작용했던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의뢰 지금 떨어지려니 하는 그런 위치긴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1,400원 언저리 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투자들이 환율을 잘 안 챙겨보는데 환율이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이제 환율 수혜를 쳐다볼 수도 있지만, 우리 금융시장에 뭔가 문제가 생기나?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이 즈음에서 좀 안정되는지 여부. 그러니까 이게 뭐 원화가 아니라 달러만 강세다 이러면 상관이 또 좀 덜한데, 근데 이제 원화 자체가 약세로 간다 이래버리면은 한국만 유난히 이래버리면 좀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향후 이제 환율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뭐 좀 점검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